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입니다. 오늘은 호주주식 QPM, SYA, 에프비알의 기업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퀸즐랜드 퍼시픽 메탈스에 대한 기업 분석 요청이 댓글로 있어가지고 오늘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기 주식의 가격은 굉장히 많이 내려갔어요. 영 점 이 달러였는데 영 점 영구 달러까지 거의 뭐 십분의 일 수준까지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거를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저는 일단 오늘 기업 분석 관점으로 사업을 좀 분석해보면서 앞으로의 다시 반등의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적자가 굉장히 큰 편에 속하고 삼백팔십억 정도를 들여가지고 테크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전 영상들 참고하시면은 이 기업이 어떤 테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켈과 그에 관련된 광석들을 정제하는 제련소를 지어서 그래서 광석을 가져와서 제련하고 거기서 나온 것들을 엘지에너지 솔루션에다가 이렇게 공급하려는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 사업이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적자가 굉장히 컸었던 부분이었고, 적자가 크면은 당연히 주식의 가격은 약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은 뭐 고려해야 될 사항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발표된 소식, 소식들 중에서 가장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테크 프로젝트를 진행시키기 위해서는 제련 기술이 좋아야겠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먼저 파일럿 공장을 통해서 실현을 시켜놔야 되는데, 최근에 발표된 소식에 따르면은 큐피엠이 그런 부분에 어느 정도 성과를 나타냈다라는 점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제련 파일럿 공장을 돌려봤더니 거기서 나온 결과물들이 좋았다, 이런 점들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알루미늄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불순물을 추출하는 기술들, 이런 쪽, 그리고 니켈 sulfa, sulfate crystallization에서 니켈의 결정화, 그런 부분 쪽에서 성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진들을 보여주더라고요. 알루미늄에 관련된 것들, 공정에 대한 사진들을 보여줬는데, 이런 것들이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돼서 그 결과가 그 배터리 공장들이 원하는 수준까지 이르렀다, 이 점을 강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 불순물 추출, 추출 공정에 관련된 사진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도 성과를 냈으니까 파일럿 공장에서, 어, 잘 나오면은 앞으로도 대량으로 더 많은 공정을 계획했을 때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것을 이번에 강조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것을 통해서 떼돈을 버는 건 아니죠. 떼돈을 벌기 위해서 이걸 보여준 건 아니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일을 진행시켜 나가고 있다를 강조한 것으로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YA 사요나 마이닝이라고 해서 여기도 시가총액 일 점 이팔 조의 굉장히 큰 기업인데 주식의 가격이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발생된 매출은 갑자기 오백팔십억 정도가 어, 찍혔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사업적인 부분에서 갑자기 발생된 게 아니라 자산을 매각하고 처분하고 주식시장에서 뭐 주식에 관련된 트레이딩 부분 쪽에서 발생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고, 아직까지도 리튬 대량 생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노스 아메리카라고 해서 북미 쪽에서 이제, 어, 퀘벡에 있는 것들, 그쪽에서 리튬을 생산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target annual production이 이십이만 육천 톤까지 sputum concentrate를 생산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측정된 게 칠십오 점 사 메가톤급으로 이렇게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 그래서 이쪽에서 여러 허브들이 있는데 그런 쪽에서 총 생산되는 hydroxide, 리, 리튬 hydroxide의 양이 결코 적은 수준은 아닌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 어, 필바라 미네랄스와 비교를 했을 때 필바라 미네랄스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필바라 미네랄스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십이 조니까 뭐 삼분의 일 정도 시가총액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사 조까지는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근데 이제 생산을 해야 되는 거죠. 생산을 잘 할 수 있을까가 이제 저는 가장 큰 관건이라 생각하고 있고, 한 노스 아메리카의 리튬에서 성, 어, 했을 때, 생산됐을 때 한 이천억 정도가 이제 발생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까지 총 이제 육만 톤 규모의 production을 계획하고 있다. 그러니까 연간은 한 이십사만 톤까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겠고, 그래서 이런 거를 해서 매출 계산하면은 충분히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기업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다만 지금 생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매출은 전혀 찍히지 않고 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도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이 사이에, 어, 급격한 주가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를 했을 때 지금이 아마 최적의 그런 구간 가운데 있다라는 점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프비알이라고 하는 건설 기업에 대해 기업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특별히 호주 같은 국가는 부동산 건설 시장 쪽에서도 아파트보다는 다른 나라에 비교해서 비교적 단독주택이 많은 국가에 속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기업에서 개발한 제품이 단독주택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 탁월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기 때문에, 어, 이 기업에 대해서 한번 분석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넷 프로핏은 뭐 십억이 아직 되지 않고 있고 손실이 한 이백억 정도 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 손실 나는 기업에 뭐하러 투자를 해야 되는가 생각해보면은 저는 이 건설 기계가 그 투자의 가치를 그리고 이 기업의 가치를 더 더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 이 자동화된, 전 자동화된 이 건설 기계를 이용하면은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건축을 진행할 수 있고 또 사람이 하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공정을 오래 하루 종일까지도 돌릴 수 있는 그런 거고, 그리고 이 기계를 사용해서 실질적으로 더 빠르게, 더 안전하게, 정확하게, 그리고 값이 싸게 건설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모르죠. 나중에 미래 호주 전 지역에서 이 기계를 사용해서 건축을 진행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벽돌을 하나하나 한 장 한 장 쌓고 거기에 시멘트 바르고 약품을 발라서 접착시켜서 그 건설을 진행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충분 뭐 퍼스랑, 퍼스랑 실질적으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의 실제적 프로토타입을 가지고 건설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이제 프로토타입이 인기가 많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찾게 된다면은 저는 가-, 발전 가능성이 무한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호주는 이런, 이런 형태의 집이 많잖아요. 이런 형태의 집이 많으니까 어, 아마 이 건설 로봇이 활동하기 좋은 그런 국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건설 로봇을 사용하게 된다라면은 건설 폐기물이 획기적으로 좀 더 줄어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이제, 어, 환경적으로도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이 기업이 생-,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호주에서도 이 기업을 굉장히 좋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별히 환경을 좀 많이 생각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환경적인 부분을 굉장히 감소시켜주고 그런 먼지나 건설 자재로 인해서 발생되는 부분들을, 부분들로부터 지역 주민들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건설 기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오늘 제가 이제 호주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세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FBR, 퀸즐랜드 퍼시픽 메탈스하고 또 세오나 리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기업들을 잘 고려를 하시면은 또 뭐 나쁘지 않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기업들이 할 수, 하고 있는 그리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잘 해내고 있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과를 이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